한국리스는 경기와 통신설비에 대해서 운용리스 계약을 체결하였다. X1년 초에 취득원가가 300만원인 통신설비를 취득 시 경기에게 인도하고 리스 개설 직접원가로 9만원을 지출하였다. 또한 경기가 부담해야 할 리스 개설 직접원가는 6만원이지만 내가 3만원 줬대요. 그쵸? 그럼 이거 뭐가 돼? 인센티브 3만원이죠. 그럼 보시면 일단 개시 시점 보면 여기까지 회계 처리 해볼까요? 그럼 우리 개시 시점 회계 처리를 보면 X1년 초에 일단 선급 리스 자산으로 요거 자산 얼마짜리예요? 300만원 없어지고 리스 개설 직접 원가로 현금이 얼마 나갑니까? 9만원 나가죠. 9만원 나가요. 그래서 우리 운용 리스 자산으로 309만원 잡을 겁니다. 그쵸? 여기까지 했고요. 지금 인센티브로 3만원 지급한 건 회계처리 어떻게 하냐면 현금 3만원 나가면서 미리 낸 돈이니까 선급 비용으로 잡아요. 일단 인센티브에 대해서는 뭐 여기까지 괜찮죠? 자, 좋아요. 여기까지 봤습니다. 저희 623페이지 보시면 리스 개시일날 회계처리 보면 현금에 9만원, 3만원 빠져있죠. 그거 좀 넣어주시고요. 자, 그럼 계속 보시면 지금 리스료를 봤더니 X1년도에는 리스료 면제, X2년도에는 120만원, X3년도에도 120만원 받기로 했대요. 그럼 매년 인식할 리스료 수익은 어떻게 돼? 첫 연도에는 아무것도 안 받았고 두 번째 연도에 120만원, 세 번째 연도에도 120만원 받아. 리스 기간이 3년이니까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 80만원 나오죠. 그래서 매년 지급해야 될 리스료가 80만원이구나. 이거 알 수 있다고요. 계속 갈게요. 우리 감가상각해야 되는데 통신설비는 5년 동안 감가상각하고요. 요 리스 기간은 3년이라고요. 그럼 운용리스 자산 중에서 실제로 통신설비에 해당하는 건 300만원이니까 요거는 원래 내용에서 5년 동안 감가상각한다고요. 그럼 계산하면 얼마 나와? 60만원. 하지만 리스 개설 직접원가에 해당하는 3만원은 리스 기간이 3년 동안 감가상각해야 되니까 감가상각비가 3만원 나온다고요. 어렵지 않죠? 그다음에 인센티브 어떻게 돼요? 인센티브 내가 지급한 금액이 3만원인데 요거 3년 동안 리스 기간 동안 안 보내서 수익에 차감한다고 그랬으니까 당연히 요것도 마이너스지. 따라오시겠습니까? 그럼 당기손익에 미친 영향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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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려하면 답이 나와요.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은데 회계처리 한번 해볼게요. 회계처리. 그럼 회계처리 보면 X1년 말의 회계 처리를 보면 일단 나 얼마 잡아요? 리스료, 운용 리스료 수익으로 80만원 <coughs> 잡지만 아직 리스료 받은 게 없죠. 그럼 여기 뭐 받으면 됩니까? 미수 리스료로 일단 80만원 잡아놓고 내년에 돈 받을 때 까면 된다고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그 다음 우리 감가상각비 어떻게 돼요? 감가상각비 이거 좀 이따 제가 회계처리 보여드릴 거예요. 감가상각비 보면 60만원, 3만원이니까 얼마? 63만원 감가상각비 잡고 감가상각 누계액으로 그냥 63만원 잡아주면 되겠죠. 이것도 뭐 어렵지 않고요. 계속 갈게요. 교재랑 다르게 한 게 뭐냐면 이 인센티브 이거 하면 되는데 인센티브 어떻게 해? 선급비용 3만원 중에서 1년 지났으니까 만원 까주면 되겠죠. 그래서 선급비용 만원 깐다고요. 여기까지 괜찮지? 반대쪽에 뭐 해주면 돼? 수익의 차감으로 본다고 그랬으니까 리스료 수익으로 그냥 만원 잡아주면 돼요. 해답은 첫 번째 분개랑 세 번째 분개를 합쳐놨는데 따로따로 해도 돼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회계 처리는 이렇게 됩니다. 믿기 힘들겠지만 운용리스에서 요 정도면 거의 최상급 문제이기 때문에 요 정도만 아시면 돼요.